자, 빵! 빵! 아이, 그래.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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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. 빵! 빵! 아이, 자, 자, 먹었지? 딸기는 빵 안 하지, 너. 어? 딸기, 딸기. 빵! 해봐. 빵! 아이고, 그래. 빵! 너도, 너도. 자대, 빵! 그렇지. 아유, 잘했어. 아이고, 잘했어. 아이고, 잘. 하나 먹고. 응. 빵! 그래. 아유, 입에 있는데도 빵 하냐. 너는? 자두. 자두야. 빵! 그래. 응. 자. 아이고. 응. 빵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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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안 넘어갔잖아. 아이고, 그래. 빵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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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는? 빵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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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그래. 빵! 싸우지 말고 빵 해. 야, 빵! 빵! <laughs> 빵! <laughs> 빵! 빵! 아이고. 빵! 얻어먹으려고. 자, 여기 있잖아. 빵! 빵! 아이고, 그래. 우와, 너 잘한다. 한 번 더 해봐. 그렇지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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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아이고, 잘했어. 아이고, 잘한다. 딸기는 바보야. 아이고, 그래. 빵! 했어. 빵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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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야, 빵! 그렇지. 아유, 잘했어.